첫째 항이 이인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에이엔을 계수로 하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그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할 때 다음이 성, 항상 성립한다. limit an 값은 그랬는데 알파, 베타, 마이너스 삼 배 알파 플러스 베타, 그죠? 플러스 일 equal 얼마? 제로. 뭐 이런 얘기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될 거냐면 a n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엔이 되겠죠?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 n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은 이거도 넣어봐. a n 마이너스 일 분의 일 빼기 삼 배 a n 마이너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이 얼마? 영이다. 이런 얘기죠. 그럼 전체에다 a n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일 마이너스 삼의 an, 그죠? 플러스 a n 마이너스 일 equal 제로 뭐 이렇게 될 거야. 그죠? 어. 그러면 삼 배 에이엔은 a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되고 에이엔은 삼분의 일에 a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될 거라고. 이해돼요? 아, 그렇구나. 그러면서 요놈의 절대값이 뭐보다? 일보다 작지, 그치? 그치? 그러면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한다면 에이엔 마이너스 일도 알파로 수렴하는 거야. 따라서 알파는 삼분의 일 알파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놓으시, 놓으시면 삼분의 이 알파가 삼분의 일이니까 알파 값은 얼마가 돼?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. 답은 사 번 되는 거야.